양말까지.
애플은 와, 내일이다. 개득이야. Let's go. 교통카드가 안 돼. 왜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교통카드가 안 돼. 이해를 할 수가 없어. 그리고 열차는 오네. 하! 여기는 서면역이. 오늘의 컨셉은 후.
언니야.
아.
언제까지 찍고 있어?
도찰당했어요. 이게 바로 눈 뜨고 코 베인다는 건가? 눈 뜨고 입이 그냥 나타. 그만해 이제 좀. 그만해. 일절만 해, 일절만. 오늘의 비켜봐. 오늘의 컨셉은, 아, 좀 저리 가봐. 오늘의 컨셉은 후.
오늘의 컨셉은 후 맛있게 먹겠습니다.
모자랑 옷이랑 양말 보여주고 싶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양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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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말. 잘못했어, 안 했어? 허, 빨리 일로 와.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이다. 잘못했어, 안 했어? 배고파. 그건 잘못이 아니지. 나왔다네, 나왔다네. 저는 새로 나온 에그 불고기 버거를 시켰고, 얜 맥스파이시 상하이 스포츠급, 다시 맥스파이시 상하이 스파이시 치킨 버거 맞나? 오케이. 그리고 스프라이트. 맛있으세요? 아 해놓고 네가 먹는 건 무슨 심보야?
먹을래?
화면 조정 시간 좀 잠깐 가지고 올게요. 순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주도에 가서 깨닫고 온 팝핀의 기초.
팔 올려줍니다.
1단계 팔 올려줍니다. 2단계 몸을 써줍니다. 3단계 고개를 써줍니다.
어디서 나온 거야?
탑을 야매로, 이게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나온단 말이에요.
트랙터!
근데 이게 야매로 되는 거예요.
저녁에 보면 개 무서울 것 같아.
조심하세요.
전 이런 애들이랑 같이 지내요. 다 나와? 아, 자, 오. 썸네일이다.
일단 썸네일 이쁘게 찍어야 돼.
썸네일. 하나 둘 셋 하면 자기가 생각하는 최고로 이쁜 표정. 하나 둘 셋. 거기까지. 오케이. 오, 다 나온다 야. 얘들아, 이거 사진 아니야. 영상이야. 왜 내가 머리 푸는 거 하나로 다 쳐다보는 거야?
시선 집중.
약간 이거 GD인데?
아직도 꿀리지.
미역머리, 미역머리.
No, yes, I'm a pretty boy.
이거는 GD 말로 들어봐야 돼.
GD 이렇게 하고 나온 노래 뭐야?
물미역이요. CD.
노래가 무슨 노래야 그거?
노래 이름 불미요.
야, 잠깐만.
욕 같은데.
너무 잘 맞다.
어, 와우, 와우. 카메라 감도 와우.
어디서? 어!
어, 와우.
어! 어! 안녕.
어, 와우.
나 지금 모자 벗어가지고. 저희는 이제 choreo live를 보러 갈 겁니다. 하나, 둘, 셋. 저희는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Later.
따라다란딴. 자체 배금인가? 따라다라다라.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짠.
때문에 가는 거야?
어머, 못생긴 안녕. 아, 못생겼어.
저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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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예요?
유튜브예요.
유하.
유하?
유하.
너도 유튜브 해요? 아니요. <laughs> 다 같이 해볼까? 하나, 둘, 셋, 유하! 왜 안 맞춰줘? 쌤 나오셔도 괜찮아요? 네. 네?
아, 그거 오프닝 언니 찍어.
어?
정수리 방.
정수리? 야, 이거 색다른 구도인데?
언니만 가능한 구도라고요.
나만 가능해 이거? 야, 구도 개쩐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빈이.
전지적 영현이시죠?
전지적. 야, 야,
진짜 크다.
아니, 크다라니야. 키가 크다. 그래, 크다. 주어를 붙여.
언니 다 커서 괜찮아요.
인간 셀카봉.
자랑해.
얘는 딱히 필요가 없어. 그 약간 프라임이니까.
정수리 방송.
야, 프라임에서만 느낄 수 있는 유일한 정수리 방송.
정수리 방송. 정수리 방송. 정수리 방송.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카메라 켰는데 바로 옆에 있어서 너무 놀랐어.
아, 맞다.
하나, 둘, 셋.
프라임 로고 바꿔야지.
하나, 둘, 셋. 프라임 로고가 하나도 안 보여.
정말.
배 아프다. 뭐예요?
아니, 27,000원짜리.
버리라고요? 주시는 거예요? Oh my God. Oh my God. 선물 받았어. Oh my God. 뭐 얼마라고요?
27,000원.
27,000원. 2만.
진짜 이거. 근데 이거 엄청 두꺼워서 바로 갈아 끼워봐.
바로 갈아 끼우고 올게요. 인기스타로 만들어줄게요.
이거로 찍니? 그래.
오빠 유행어 한 번만 해줘요. 개떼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떼끼야. 오빠 스타가 되고 싶죠?
예?
나와요 그럼.
아니, 저 스타.
스타가 되고 싶으면 나와요.
김민트 씨. <laughs> 김민트. 본인을 저한테 본인을 김민트라고.
아, 예, 안녕하세요, 초원도.
아니. 이 오빠는 아닌 것 같다. 이 오빠는 아닌 것 같다. 잘라.
제가 이상률인데요. 자, 여기 봉골레 한 번 빨리빨리 안 가져오냐? 야, 너 봉골레 한 번도 안
네네, 끊을게요. 네네네.
그 번호 추첨되는 순서로 순서 1, 2, 3, 4를 결정을 할 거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23살인데 김정민입니다.
예! 헤이, 차렷 맨! 차렷 맨! 맨! 남자!
아니야.
아...
프리야, 진짜 프리야.
준비 의혹 사실입니까?
아니야, 진짜. 아니야.
사실이십니까?
아니야, 진짜 진짜 준비 안 했어. 아, 나도 근데 딱 떠오르는 노래가 그 노래야.
아니다.
오, 그래.
아!
아, 너무 웃기다.
오늘 컨셉! 아, 드디어 다 보여드릴 수 있겠다. 양말까지.
멀스타드. 멀스타드.
프라임.
그만해, 진짜.
빠바바바바. 이게 무슨 상황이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내가 이렇게 가만히 찍고 있을 거 나오면 안 하고 그러니까 혼자 미발 가지고 요! 요!
야, 우리 다 같이 나오면 되는 거가.
다 같이 멀리! 멀리 멀리! 야, 물리 질문 하나만 해봐라. 근데 내가 물리를 몰라. F는?
F는
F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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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는 뭐냐고? F는?
우리 제일 예쁜 우리 건데. 민간아 예쁜 짓 해줘라. 예쁜 짓, 이거 민간이 예쁜 짓.
민간아 이쁜 짓 해줘.
밀착 치즈 들어갈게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이쁠 수 있죠?
아빠 닮았어요.
아빠 닮. 아빠 닮.
똑같이 생겼습니다. 나도.
인간아, 넌 누구 닮았어?
민간이 동생이랑 똑같이. 뭐 민간이 동생 있잖아요. 민간이 같아서 머리 길고 안경 쓴 거.
헉, 진짜로? 응. 동생 있어? 동생도 잘생겼겠네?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잘생긴 거 다 좋아. 데리고 와. 저기 물리 선생님. <laughs> 저기요 물리 선생님. 저기요. <laughs> 물리 선생님. 저기요 물리 선생님. 아 이거 밀착 치즈, 밀착 치즈. 저기요. 이미 나오실 거 다 나와놓고.
네.
저 선생님은 누구 닮으셨어요?
저요?
네.
저희 엄마 닮았는데.
저희 엄마 닮으셨어요. 선생님은 누구 닮으셨죠?
저 친할머니 닮았어.
다 같이 이거 하실? 파티! 5, 6, 7, 8.
미안, 한 번만 더 해줘. 다 같이 해줘.
팔을 들어줍니다. 팔을 들어줍니다. 팔을 넣어줍니다. 간단하게 왔다 갔다. 아, 2단계 고개를 써줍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3단계 손 들어줍니다. 5, 6, 7, 8.
얘들아! 얘들아! 지금 엄청난 소식을 들었다. 성찬호 씨 생일이래! 아니야? 아니야? 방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생일이다. 이 누구야? 너야? 아. Happy birthday라며. 아니 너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서 happy birthday to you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오케이. 쌤 표정이 너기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십시오. 인사해줘요. 아니 인사를 해달라니까요. 재밌으셨나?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아, 댓글,
알람 설정 그러세요.
다시 할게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컷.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댓글 해주세요.
나올라나요?
이러고 주인 없어.
안 세워지는.
가끔 뭐.
뭔데 왜 이렇게 좋아하는?
깨질 뻔.
나도 하고 싶어.
아, 이거 좀 가까이 가까이.
어디지?
아, 이거 그 인형 뽑기. 따라라라.
아, 떨어지는 거 섞었겠다.
그 알지? 약간 힘없는 집게가 이렇게 딱, 아, 못 핀다! 못 핀다!
그렇게 10,000원 날리는 거죠.
맞아, 맞아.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